내가 뭐 이것저것 막 사줬지.
오, 첫 술을 수치쌤이야.
뻥까지 왜 새끼 어디서 벌써 먹어놓고 어디서. 자, 그 다음에 수혁은 걔는 막 왔을 때 내가 랍스터도 해준 적 있는 것 같은데.
오.
어? 아닌가?
대학교 제일 가면 비싼 거 주는 거야.
딴 놈이었나? 딴 놈이었나?
쌤 술 먹으러 가면 그냥 밥 먹으러 가도 돼요?
안 돼.
쌤은 술 없으니까 안 드시구나.
안 돼. 안 돼.
언제까지
어? 그리고 여자애들만 오면 절대 안 받아줘.
어.
어? 술을 안 먹어, 이 새끼들이. 어?
어.
안주만 처먹다가 가.
여자애들만.
여자애들만 3명 온 적 있었거든? 어? 술 안 먹, 술은 나 혼자 먹고 지네들은 맥주 조금 먹다가 안주 처먹다가 가더라고. 아이, 안 돼. 아니, 제가 여자애들하고 남자애들 섞어서 온 적은 있고.
섞어서 가면 어때요?
뭐, 아니, 그러니까 여자애가 제일 잘 마시더라고. <laughs> 이거 처음에 아, 선생님 술 처음 먹어요 막 이러더니 좀 지나니까 남자애들 이렇게 아 이러고 있는데 이거 맛있는데? 이러더니 <laughs> 걔랑 걔랑 나중에 둘이 먹더라고. 남자애들은 다 죽고 막 어? 화장실 벽에다 막 오발 타고 개새끼. 아유, 새끼들. 어? 야야야, 요거 보시면 Q는 P이기한, Q는 P기한 필요 조건이니까 이렇게 가면 돼. 맞냐?
네.
R은 뭐야? P기한 충분이면 이렇게 가면 돼?
네.
요거네, 요거. 어? 누라. 누라. 아닌 척 하지 마, 너잖아.
저 아니에요. 저 맞았어요.
5- 너 아니야?
저 2잖아요, 다.
그럼 누구야, 5-? 야, 5- 너야? 너야, 5-? 너네! 야, 망이었네. 야, 이 사기꾼 놈의 새끼들. 자, 이거 갑시다. <clears throat> R보다 멀쩡한 놈 P부터 쓸게. 마 1보다 크거나 같고 1보다 작거나 같고 3보다 크다. 이렇게 되죠? 자, R이 어디로 가야 돼? 이 안으로 들어가야지, R이. R 요쪽에 있으면 되겠네, R은. 그래서 R은 B보다 크거나 같다니까 이렇게 가면 되지.
네.
됐냐? 자, 이거 조심해. 안에 있는 게 꽉 찼지? 밖에 뚫렸지? 등호 붙이면 돼요, 안 돼요?
안 된다.
안 됩니다. 그래서 B는 3보다 크다. 자, 그 다음에 Q는 다 포함해야 되니까 A가 이쪽에 있어야 되네. 그냥 얘도 바깥에 있는 거 뚫려 있고 안에 있는 거 막혀 있으니까 등호 붙이면 돼요, 안 돼요?
네. 안 돼요.
아니 됩니다. 이렇게 되시겠습니다. 됐어요.
네.
자, 그래서 정수 A의 최대값과 최소값은 4?
네.
마이? 합치면 2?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다음에 6-1 집합 U의 세 조건 PQR 진리집합을 PQR이라고 하는데 P는 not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다. P는 not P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고, 그 다음에 자, not R은 not Q이기 한 필요 조건이야. Not R은 not Q이기 한 필요 조건으로 이렇게 쓰면 되는 거지. 그죠? 결론은 이 새끼는 P면 not Q이다. Not Q이면 not R이다. 이렇게 되는 거 맞아요?
네.
그 다음에 대우 한번 써볼까? not이 많으니까. 이렇게 되냐? 대우 쓰면? 됐어요?
네.
그러면 P, 대충 P의 여집합으로 할게. 그 다음에 Q, R 이렇게 쓰면 되나? 그럼 여기가 P 이런 식으로 쓰면 되냐? 그림 그리면 되나 이렇게? 이해하세요?
네.
어? 그 다음에 그럼 이제 봅시다. 맞지 이거? 자, 그럼 보자.
네.
P는 R의 부분 집합이다. 땡.
땡.
자, P의 여집합하고 Q의 합집합이면 P의 여집합이지.
네.
P의 여집합은 R의 부분 집합이다.
이건 완전 틀렸네.
땡. 완전 틀렸지, 그지? Q의 여집합은 이거지.
음,
맞아?
네.
네.
Q의 여집합은 R의 부분집 땡. 택도 안 꺼없고, 그지?
네.
네.
P하고 R의 교집합은 P하고 R의 교집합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공집합이다. 4번이 정답입니다.
네.
됐죠? 다음이 오, P하고 R의 합집합이니까 P하고 R의 합집합은 얘하고 바깥에 하고 합친 거예요. 근데 Q의 여집합이다. 땡! 여기 요만큼 안 들어가지? 그지? 망아, 아니 망이 아니고 늘아.
아, 그러네.
요만큼 안 들어가지?
그러네.
다음에 자, 다음에 7번.
오케이.
별로 없네. 7번 두 조건 PQ에 대해서 P는 Q이기 한 필요 조건 구하세요. 그랬어요. 필요 조건이니까 우리 요거 찾으면 되냐? 요거?
네.
네.
P하고 Q하고 요거 찾으면 돼요.
네.
1번 보세요. 자, X 루트 3이야. 여기는 뭐야? 뿔마 루트 3이죠?
네.
이렇게 되니까 1번 틀렸지. 충분 조건이죠?
네.
그 다음에 2번. 자, Y가 0보다 작어. Y 0보다 작어. 그 다음에 절대값 X가 Y보다 크다. 이게 뭐야? 이거 뭐지?
아니지 않는다.
잠깐만. 절대값 X가 Y보다 크다.
저절로 항상 양수, 항상 양수니까 당연한 거 아니야?
당연한데.
지난 시간에 알려준 거 있지?
뭐예요?
이렇게 그려도 되겠냐?
네.
요거냐 그래프? Y는 마이너스 X, X 0보다 작을 땐 마이너스 X, 0보다 클 때는 X. 이렇게 쓰셔도 돼요.
네.
그래서 여기 있네. 자, Y 쪽이 커 작어?
작아요.
작아요.
작으면 선생님이 아래쪽이라고 그랬죠. 이해하세요?
네.
선생님 헷갈려서 이렇게 하는 거 맞아요? <laughs> 그 다음에 Y는 0보다 작다면 여기냐?
네.
누가 누굴 포함해?
오른쪽이 왼쪽을
노랭이가 오렌지 포함하죠? 그러니까 요 관계가 되겠네. 이해하셨어요? 그래서 충분 조건. 숫자 넣고 하셔도 되는데 이러면 확실하게 보이지? 그러니까 Y쪽이 작으면 아래쪽, Y쪽이 크면 위쪽 이렇게 쓰면. 그 선생님 진짜 헷갈려서 이거 한 거 맞아. Y는 절대값 X 그려서 요거 뭐야? X가 0보다 작으면 마이너스 들고 나니까 마이너스 X. 0보다 작을 때 0보다 크면 그냥 나오니까 0보다 클 때는 X. 됐죠? 그래서 요거 아래쪽. 그래서 노랭이 부분. 됐냐? 여러분 됐죠?
네.
자, 그 지난 시간 해준 거 헷갈릴 때 이런 거 이렇게 써먹을 만 하잖아. 사막이 뭘 자꾸 사막 새끼 이러고 있어. 여기서 뭐 이러고 있어. 씨. 자, 다음에 3번. 이거는 같은 거라고 얘기해줬죠 지난 시간에. 3번 절대값 x, 그지? 그래서 이건 필요 충분 조건이고. 자, ABCD가 정사각형이면 ABCD는 직사, 이거 충분 조건이죠. 직사각형 안에 정사각형 들어간다. 이것도 설명 다 해줬다.
네.
맞아? 그럼 답이 5번이네?
네.
X 더하기 Y가 유리수고 XY도 유리수면 XY가 유리수이다. 이거 저 XY 유리수 아닌 것도 포함되지. P에 뭐 있어? 뭐가 있어?
루트 2 마이너스 루트
뭐 예를 들면 루트 2 마이너스 루트 2 이런 거 넣으면, 그지? 무리수도 들어가지요? 그래서 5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됐나? 다음 문제 8번. 아, 그만 읽고 싶어. 뭐가 이렇게 글씨가 많어?
7번입니다. 충분했잖아 방금.
미친, 숙제도 안 해온 놈의 새끼 이걸.
설명.
자 8번. 내 조건 PQRS에 대하여 P는 Q이기 한 충분 조건이고, P는 Q이기 한 충분 조건이고. 오늘 왜 서강이 어디 간대? 서강이 어디 간대? 몰라?
내일요?
어.
수영장.
내일 수영장 간대. 오늘 쉬는겨?
넌센스.
진짜 넌센스네. 그죠? 자, 다음에 또 Q는 S이기 한 충분 조건이래. Q는 S이기 한 충분 조건 이렇게 쓰면 되냐? 다음에 자, R은 Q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래. R은 Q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야. R은 Q이기 위한 필요 조건 이렇게 가야 되네. 이렇게 가야 돼. 선생님 헷갈려서 이거 쓴 거 맞아요? 알았어요. 그러니까 하나만 딱 머릿속에 두면 이렇게 하면 안 헷갈리잖아. 알았어? 방향 필요니까 1로 가고 충분이면 1로 써버리고. 자, R은 Q이기 위한 필요, 이거네. 끝났죠?
네.
끝났어요. 그럼 1번 P는 R이다. 맞죠?
네.
맞지?
네.
요거 들어가고 들어가니까 이것도 맞고, 이것도 맞는 거죠? 다음에 2번 Q는 P다. Q는 P다.
Q는 P다.
아니, 아니죠.
틀렸죠? 틀렸죠?
쌤, Q는 P다 맞아요.
어, 맞아요.
근데
Q는 P다.
Q는 P.
뭔가 한 개 안 적으셨는데.
아, 뭐 하나 빼먹었어?
Q는 P다.
오, 진짜 또그라야 된다. 내가 뭐 빼먹었어?
Q는 P다 맞아요.
S는 P다가 있어야 되는데 왜 없어요?
선생님 뭐 빼먹었어? P는 내가 뭐 빼먹었니?
S는 P다.
몇 번째?
S는 P다.
첫 번째.
첫 번째.
그리고
아, 첫 번째를 빼먹었어? 아니야. P는 S이기한 필요 조건이다. 이걸 빼먹었나?
필요 조건이다.
P는 S이기한 필요 조건이다. 이거냐?
예.
네.
그러면은 잠깐만. 이렇게 가네?
그러면 둘 다 같은 거.
아, 이 새끼는 다 같은 새끼네 그럼.
네.
맞아요.
맞아?
네.
P는 Q를 포함하고 Q는 S를 포함하고 P는 S를 포함하죠. 다 같은 새끼예요.
네.
그래서 P랑 Q랑 이런 씨 S랑 다 같고 얘가 R 안에 들어가 있겠네. 이렇게 R 안에. 이건가 보다. 됐어요.
맞아요.
여기까지 선생님 뭐 하나 빼먹었어. 미안해.
네.
하나 빼먹었어. 그래서 P는 R이다. 맞아요. 자, Q는 P이다.
맞아요.
같은 새끼끼리 맞아요.
네.
그 다음에 R은 P이다. 틀려요.
틀,
그 다음에 R은 S다. 틀려요.
틀.
이게
제가,
이 틀딱 같은 새끼. 자,
쌤. 제가 도와드려요.
에, 알았어. 뭐 S는 Q이다. 에, 맞아요. 그 다음에 S는 R이다.
맞아요.
맞아요. 됐어요.
네.
많이 맞네. 자, 다음에 14번. 아니, 13번 너 있지 않았어? 왜 넘어가? 바보야.
아니 그냥 아니 그냥 안 할래요.
까먹었지 너 그새. 왜 안 해? 삐졌어?
네.
뭘 삐질 게 따로 있지.
아니 근데 그냥 안 하고 싶어요.
어? 나 그냥 하고 싶어요. 뭐야.
아니 집 가서 혼자 할래.
안 해. 싫어.
야, 지윤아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안 할래요. 나 할래요.
요.
아, 13번 좀 어렵긴 했어.
어떻게 지윤아 하자.
아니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갑자기.
13번 너무 어렵.
아, 쟤 잘 모르나 봐. 제가 지금 하자고 괜히 맞았는데.
맞았는데.
연우 시간 보내려고.
아니, 거기 뼈기통이 진짜.
연우의 실체를 알았구나.
아, 진짜.
어?
아니.
뭐야 졸려.
때려준다 했다.
에?
졸려한 새끼지 방금.
쌤 여기.
딱 봐도 정민인데.
쌤 여기.
자, P는 Q이기한, 야 이거 뭐야? 옳은 것 골라보세요. P는 Q이기한, 맞아? Q는 P이기한 충분 조건이지. 그러니까 P는 Q이기한 뭐야? 필요 조건이다. 맞죠?
네.
그 다음에 기억 맞고 R은 not Q이기한, R은 not Q, not Q 안에 들어가죠 다.
네.
네.
그래서 충분 조건이다. 맞아요. 그 다음에 야, not P는 not Q이기한 필요 조건이다. 이렇게 쓰면 되냐?
네.
그지? 그러면 이제 야, not Q이면 선생님 헷갈려서 이렇게 하는 거 맞아요? 대우 쓰자. P이면 뭐다?
Q.
Q이다. 응. P이면 Q이다. P 틀렸죠?
네.
Q이면 P죠? 그래서 디귿은 틀렸습니다. 됐나요?
네.
자, 다음에 이제 14번. 한쪽 면에는 아이씨 이거 다 하는겨?
와, 이거 진짜 어려워요.
진짜 어려워?
선생님
첫 번째 알았어.
응?
화장실 한 번만 돼요.
안 돼! 갔다 와. 아주 시간 개끄네. 갱생이 쩐다.
아니, 끄는 게 아니라 아까 아,
빨리 갔다, 빨리 갔다, 빨리 빨리 갔다, 빨리 갔다. 빨리 갔다.
볼펜 딱딱거리지 마.
네.
어.
빨리 갔다 빨리.
네.
빨리 갔다. 아까 그거나 봐야겠다. 4번.
그것 좀 어렵죠.
응, 아니야, 그거 딱 요령인데 잘 설명을 못하겠어. 선생님이. 에이, 머리가 안 돌아가 바보야.
알아요.
난 바보야.
대박.
I'm 바보.
안 봐.
안 봐. 걸어보니까 저거 진짜
지금 걸면 안 돼. 목 부러져요 진짜.
우리 그거 중학교 때 그거 연습 그거 유행했는데 애들 기절시키는 거 이렇게.
거기 담궈요.
지금도 해요.
지금도 해?
네.
예.
진짜야?
뒤에서 목 이렇게 해가지고 애들 쪼여가지고 기절시키고 픽
안 했어?
왜 그러고
픽.
해?
어.
그런 날도
난 안 해.
요즘 그런 걸 해?
그런 위험한 놀이 안 해.
그런 놀이를 한다고?
그거 하는 애들이 있었어.
너 했어?
하다가 난 안 했어.
아, 쌤. 저희 아까 편의점에서 고추 살 때 이거 유행이라면서 <laughs> 편의점 사장님 속이고 왔어.
편의점 알바 아저씨가 왜 이걸 고추만 먹으려고 사는 거야?
고추 사이에
이러시길래 중고등학생들 사이에서 유행이라고 했어.
이거 유행이에요.
미친놈의 새끼들.
자녀한테도 하나 사서 선물해달라고 했어.
미친놈의.
그 아저씨는 중고등학생을 뭐라 생각해?
근데 이거 채식 권장 문화 괜찮은 것 같아.
얘 잘못했어.
진짜로 좋은 문화야.
이게
기절하고 이렇게 쳐서 일어나면 몸에 아드레날린 확 돌면서.
그건 좋은 문화가 아니야.
기분이 좋아?
난 안 해봤어.
여기 또 환갑 그 마약 아니야?
너무 지금 아니야.
사우스
이게 맞지?
세일에 파스 없냐?
2층에 있지 않나?
2층에 파스를 달라고 2층.
어, 이거.
주지 않나? 행정샷 이거는.
아, 죄송합니다. 아니, 얘 왜 이래?
자, 14번. 14번. 한쪽 면에는 자연수의 숫자가 적고 다른 쪽 면에는 동물 또는 식물이 그려져 있는 카드가 있다. 이때 한쪽 면에는 3, 6, 토끼, 꽃, 사자가 5장의 카드가 있대. 카드의 한쪽 면에 홀수가 적혀 있으면 다른 쪽 면에는 식물이 그려져 있다. 그러니까 규칙에 맞는 카드 알아보게 뭘 해? 일단 야, 숫자 적힌 거 뒤집어야지.
네.
네.
3하고 누구야? 6하고 뒤집어야죠. 맞냐? 숫자 적혀 있으면 뭐야? 여기 토끼. 여기 뭐야? 여기는 여기는 꽃.
꽃, 사자.
여기는 사자인데 지금 문제 뭐라 그랬어? 한쪽 면에 홀수가 적혀 있으면, 아, 홀수구나. 미안합니다. 3만 있네. 홀수가 적혀 이게 뒤집어 봐야지. 그러니까 적혀 있으면 식물이 그려져 있는지 확인해야 될 거 아니야.
네.
그자?
네.
다음. 그럼 이 새끼 대우가 뭐야?
식물이 그려져 있지 않으면 짝수이다지.
근데 왜 둘 다 뒤집어요?
대우, 대우, 어? 대우 뭘 둘 다 뒤집어?
그게 아니라
식물이 안 그려져 있는 거 누구야? 식물 아닌 거 누구 있어?
토끼랑 사자.
토끼랑 사자잖아. 얘 식물 아니죠? 그러니까 얘네들도 뒤집어 보여야지. 그래서 뒷면에 짝수가 있는지 확인해 봐야지. 대우.
근데 왜 이것도 하고 대우도 해요?
알았어요? 둘 다 참이니까. 그냥 참이니까.
아,
알았지? 그냥 대우 문제야. 자, 다음에 15번. 아, 15번은 진짜 지난 한 시간 했는데 이 자식들 15번 맞춘 사람 손 들어봐.
이게 대우가 참이다, 이것도 참이다,
이렇게 없어? 바보 새끼들.
숙제를 해온 친구들이 별로 없는 거 아닐까요?
둘 다 참이어야.
아니야, 많이 했어. 이 새끼나 저 상습적으로 안 해.
아니, 진짜 개 열심히 했어.
그럼요.
근데 15번도 진짜 어려워.
봐봐.
쉬웠던 것 같아요.
자, 성격이 급하지 않은 사람은, 맞아? 신중이다.
15번.
어? 그지?
당연한 얘기
이거 어디서 많이 듣던 소리인데? 전 신뢰, I'm 신뢰예요. 누구지?
예, 아임실래요?
전청조.
그래, 그치. 자, 신중한 사람이다. 그 다음에 수학 잘하는 사람은, 이거 맞는 말인데?
아예 신중이에요.
수학 잘하는 사람은, 머리가 좋은 사람이다. 머리.
뭐 그런 건 아닌데.
머리가 좋은 사람이다. 맞냐? 어디 갔냐? 수학 잘하는 사람은 성격, 이건 성격으로 쓰자.
맞아요, 맞아요.
성으로 쓰자. 성격. 성격이 급하지 않은 사람은, 이거도요.
네.
뭐야? 대우 불러봐, 대우.
배우요. 신중하지 않은 사람은
신중 아닌 새끼는, 그지? 아, 야, 이거 그냥 영어로 쓰자.
성격이 급하다.
헷갈린다, 야.
오.
P가 아래면, 그지? 그러니까 나 P,
에? 에?
나 P면, 그지?
나 P, Q,
신중이면 Q이다. 이렇게 가고. 그 다음에 얘는 수학자라면 R이면, 그지?
S, R이면
얘는 S이다. 그죠? 됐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쓸게 나 P면 Q이다, R이면 S이다. 됐나요?
네.
그러면 이제 이거 대우 어떻게 해야 돼?
나
나
not Q이면
P, P,
Q이면 P다.
P이다, not
나 S,
나 S이면
S이면 not
R,
나다.
R이다. Not Q가 뭐야? 신중하지 않으면, 그지? P이다. 성격이 급하다. 됐어요? 근데 이런 거 찾아보면 되잖아, 우리가. 다음에 얘는 뭐야? Not S이면 not R이다. S가 뭐야? 머리 좋은 거죠?
머리가 나쁘면
네.
머리가 나쁘면, 머리가 나쁘면,
수학을
네.
어디 갔지? 머리가 나쁘면, 자, 머리가 나쁘면, 수학을 못한다.
수학을
야, 이거 지금 우울하다, 씨. 머리 나쁘면 어떻게 하라고. 우울하다.
왜 저를 쳐다보세요?
우울하다, 진짜, 씨. 자, 그래서 여기서 찾으세요. 기억. 성격이 급하지 않은 사람은 수학을 잘하는 사람이다.
성격.
쌤, 근데 밑에 수학을 잘하는 사람은 신중한 사람이다.
뭐?
그
두 개, 그러니까 이
그게 하나 더 있어요.
구하려는 게 그거 밑에
연결되게 하나를
아, 나 또 뭐 하나 빼먹었어?
네.
구하려는 게 그게 아니 참인
아, 그래?
두 개가 연결되게
조건이 게 아니고
참일 때, 아, 수학을 잘하는 사람은 신중한 사람이다.
하나. 신중한 사람이다 참이.
다 참이면은
수학, 아이씨, 열라 했는데, 이 자식들.
좀 어렵죠?
수학을 잘하는 사람은 신중한 사람이다. 이렇게 된 거 아니에요?
그게 참이려면은 어떤 조건을 추가해야 되는지.
네.
참이려면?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
네.
그럼
뭐라고?
대우겠네. Q 뭐야? 나 Q이면 not R이다. 이런 거 껴 들어가면 되겠네.
그렇죠.
그지, 그지?
네.
네.
대우. 이게 들어가야 되니까. 나 Q 뭐야, 나 Q. 자, 그러면은, 아이씨. 이어야지 뭐 어떡하냐. 응. 지금 요거지. 그러면서 잠깐만 있어봐. 잠깐만 있어봐. 일단 이거 쓸게. 이거 맞는 거지?
네.
이거 다 맞는 거죠?
네.
그 다음에 얘 뭐가 맞아야 돼 지금?
수학 잘하면 신중하다.
수학 잘하면 신중한 사람이다.
네.
Q이다가 들어가야지.
네.
그지? 요게 참이 되려면 어떻게 이어야 돼요? 그 문제잖아.
네.
맞냐? 그러면 일단 문제 보자. 기억 봐봐. 성격이 급하지 않은 사람은 수학을 잘하는 사람이다. 이거 뭐야? 성격이 급하지 않은 사람은 P이면 수학을 잘하는 사람이다.
나피.
R이다냐?
나피 아니에요.
다 P 아니에요?
성격이, 아, 미안합니다. 나 P이면 R이다냐?
네.
네.
그래서 이어서 이거 이어지니?
아니요.
나 P이면 R이다. 나 P이면 R이다. 그러면 여기서 왔다면 헷갈리네.
이런 성격이
뭐?
아니요.
되어야.
잠깐만 있어봐. 이게 이거 대우 쓴 거지?
네.
그지? R이면 S이다. 그 다음에 우리가 R이면 Q이다가 들어가야 되니까, 그지? 이렇게 들어가든가. 맞냐?
네.
아니면 나 Q이면 not R이다가 들어가든가. 그지?
네.
혹시 이거 있어요?
왜 낙해면 나다리다 들어가요?
대우. P, R이면 Q이다의 대우.
아,
그지, 그지? 그래서 Q가 뭐야? 나 Q가 뭐야?
낙주 신중하지 않으면은
신중하지 않으면 수학을 못한다. 신중하지 않으면 수학을 못한다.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요.
없어? 아, 이거 다 이어야 되는데 헷갈리는데. 잠깐만.
헷갈려요.
잠깐만 있어. 그냥 다 하자. 에이씨. 이러느니 그냥 다 해버릴게, 쌤. 다 한다!
네.
네.
다 해버린다잉?
네.
다 해버려. 자. 그 다음에 그 뭐야. 처음에 성격이 급하지 않은 사람은 수학을 잘한다.
네.
성격이 급하지 않은 사람은, 그지?
나 P,
수학을 잘한다. 뭐야? R이냐?
네.
그러니까 요거 요렇게 이어봐. 그럼 요게 나오는지 봐봐. R이 갈 때가 그거 뭐야? 이거 이어봐.
S.
이걸로 하자. 이거지? 이걸로 하자. 헷갈리니까. 여기 이거죠?
네.
그럼 뭐야 이거는?
안 이어지죠?
안 이어져요.
R이면 Q이다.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요.
얘는 이렇게 갈 거 아니야. 없죠?
네.
그래서 1번 틀렸고. 됐니?
네.
두 번째 이제 뭐야? 성격이 급한 사람은 수학을 잘하지 못하는 사람이다. 성격이 급한 사람은 그럼 P면 수학을 잘하지 못한다.
나달.
Not R이야?
네.
그럼 여기서 또 봐봐요. 어떻게 돼? R이면 P다냐?
네.
R이면 나 P다냐?
네.
R이면 나 P니까 나 P면 뭐야? Q고. 그죠? R이면 S이다.
이건 맞네.
이렇게 되는 거지. 맞아요?
맞네요.
왜냐면 아니면 Q.
R이면 Q이다. 이거 맞죠?
이건 맞네.
네.
맞아? 이렇게 이어서 됐어? 그 다음에 세 번째, 성격이 급한 사람은 머리가 좋지 않은 사람. 자, 다시 다시 이것도 다시 시작해.
P이면,
다시 시작해. 아, 전에
P이면,
명제 자체가 그게 무슨 미예요?
성격이 급하지 않은 사람이면 P, not P지, not P.
P이면,
성격이 급한 사람이요.
쌤이 약간 성격이 급해 보이시.
P, P, P.
P요, P.
<laughs>
장,
<laughs>
P이면 뭐다?
나데스.
나데스.
나는
Not S이다?
네.
그러면 이거 이제 얘는 뭐야? Not Q이면 P다지.
네.
그지? 그러면 not Q이면 P이다.
그러면 not Q이면,
맞아요?
네.
그 다음에 여기 not S이면 not
그러면,
R이다, 나달.
R이다지.
네.
Not S이면 not R이다야?
네.
그 여기서 봐봐. Not Q이면 not R이다지.
네.
R은 Q다.
개우가 뭐야? R이면 Q이다.
아니면
이것도 맞네.
오.
그죠?
네.
그 다음에 리을을 한번 해봐. 안 됐나 보다. 답이 안 돼 있어.
안 돼요.
알았어?
네, 안 돼요, 안 돼요.
일단 일일이 다 해버리는 게 낫죠. 이건 차라리.
다 저거 다 겹지?
네.